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세탁소입니다. 오랜만이죠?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좀 여러분들이 좀 방문하면 되게 재밌고 유익한 전시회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8월 달에 열리는 전시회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할 전시회는 세텍 메가쇼 2022 시즌 2 전시회입니다. 세텍 메가쇼 2022 시즌 2에 왜 방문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주로 쇼핑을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그리고 아니면은 온라인 쇼핑을 이용해서 주로 쇼핑을 하잖아요. 세텍 메가쇼에서는 우리가 아, 이런 제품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 아, 이런 거 정말 필요한데 하는 아주 다양하고 신박한 브랜드의 제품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아서 다양하게 제품을 경험할 수도 있고 쇼핑도 할 수 있는 그런 전시회입니다. 세텍 메가쇼로 놀러가자. 메가쇼에서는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다이닝쇼가 준비되어 있는데 주방에 관련된 모든 제품들이 한자리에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팔도밥상 페어가 준비되어 있는데 지역의 특산물부터 좀 다양한 먹거리들, 맛있는 간식거리들이 많이 필요한데 메가쇼에서는 인생 먹거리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패션도 빼놓을 수 없겠죠. 흔히 백화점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제품들이 아닌 메가쇼에서만 만날 수 있는 아주 신박한 패션 아이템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뷰티 제품들도 나는 모르지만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메가쇼에서 나만 알고 싶은 뷰티 제품들도 한번 체험해 보시고요. 홈앤라이브쇼에서는 반려동물을 키운다면 반려동물 제품이라든지 우리 일상에서 이런 게 있으면 딱 좋겠다 싶은 제품들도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세텍 메가쇼 2022 시즌2는 8월 25일 목요일부터 8월 28일 일요일까지 총 4일간에 걸쳐서 열리고요. 25일 목요일부터 27일 토요일까지는 오전 10시에 문을 열어서 오후 6시에 문을 닫고, 마지막 날인 28일은 오전 10시에 열어서 오후 5시에 문을 닫으니까 이거 꼭 참고해 주시고, 관람 장소는 3호선 학여울역 세텍 전시장 정관에서 메가쇼가 열립니다. 관람 요금은 미취학 아동부터 초중고등학생은 무료인데 성인은 10,000원의 관람료가 있습니다. 근데 10,000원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사전 등록하면 1만원의 입장료가 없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꼭 사전 등록하시고 제품 쇼핑을 즐기는 게 더 낫겠죠? 2022 메가쇼에 가서 즐거운 경험도 하고 신박한 제품도 구경하고 필요한 물건도 쇼핑하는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메가쇼만의 핵심 B2B 프로모션이 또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형 유통사 1대1 구매 및 수출 상담회가 열리고, 두 번째는 대형 유통사 입점 설명회가 또 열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참가 기업의 신제품 쇼케이스를 열어서 바이어 및 유통 관계자들한테 참가 기업의 주력 제품과 기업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